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의 시작입니다. 어, 오늘은 완전 짧게 요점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네 마녀의 날로 인해 엄청난 변동성을 가진 하루였죠. 네 마녀의 날이란 개별 주식의 선물 옵션, 그리고 지수의 선물 옵션, 이 네 가지 파생상품의 만기가 겹치는 날입니다. 각각의 파생상품에는 콜 베팅을 한 투자자도 있고 풋 베팅을 한 투자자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득을 최대화하거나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주가를 움직이려 하겠죠. 그로 인해 주식과는 상관없이 파생상품에 의해 단기적으로 가격이 움직입니다. 나스닥을 보시면 장 초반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까지 급락했던 주가가 순식간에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합니다. 이후 다시 하락했다가 보합권에서 움직이면서 약간 상승하는 듯 하더니 결국 다시 하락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순식간에 이 퍼센트가 넘는 가격의 변동성이 있었던 건데요. 어, 이런 변동성이 파생상품 만기일의 특징입니다. 이번 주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일본 등 각국의 긴축정책 발표로 인해 결국 하락한 한 주가 되었습니다. 에스앤피는 이 점 이 퍼센트, 나스닥은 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나스닥이 만 오천에서 두 번 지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이중바닥은 보통 주가가 반전할 수 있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과거에도 나스닥이 여러 차례 이중바닥을 다진 후 상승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이번에는 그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채권 시장은 일 점 사 퍼센트대 초반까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장기 채권 수익률이 이렇게 안 좋은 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불안한 시장 상황 속에서 안전자산인 채권의 수요가 올라 채권 가격이 상승했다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시장이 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후자가 중요한데요. 인플레이션이 장기적으로 위협적이지 않다면 그만큼 연준의 금리 인상 페이스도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경우 주식시장에는 유리한 여건이 만들어지겠죠. 암호화폐 시장은 어제도 나스닥과 거의 같이 움직였습니다. 장 초반에 나스닥이 급락하자 같이 급락했고, 이후 나스닥이 급반등하자 또 같이 급반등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스닥이 하락하자 마찬가지로 같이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조정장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는데 최근 투자자들의 투심이 완전히 위축되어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이 주째 극도의 공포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한마디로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지 않고 나스닥이 오르면 사고 내리면 파는 눈치 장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 가지 위안이 되는 것은 암호화폐 시장이 극도의 공포 상태에 놓인 지 이제 삼 주째로 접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시장이 삼 주 정도 극도의 공포 상태에 있으면 과매도 상태가 되어서 이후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가격이 상승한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투자의 고수들은 늘 공포에 사라고 얘기를 하죠. 공포 상태, 그것도 극도의 공포 상태가 오래 지속될 때가 사기 위한 가장 좋은 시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테슬라는 오늘 특별한 이슈가 없는 가운데 지지선 테스트를 치른 하루였습니다. 구백십 달러의 갭 지지선을 거의 완벽하게 터치한 후 반등을 했습니다. 이후 시장의 상승과 함께 무려 구백육십 달러까지 상승하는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나스닥이 하락하면서 함께 내려왔고 최종적으로는 약간 상승한 구백삼십이 달러에서 한 주를 마무리했습니다. 기관들은 주식이 지지선이나 저항선에 근접하면 테스트를 해봅니다. 일부러 주가를 강하게 밀어붙여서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일시적으로 깨트립니다. 오늘 같은 경우 만약 구백십 달러에서도 지지가 되지 않았다면 이후 추가적으로 매도나 공매도를 더 강하게 해서 주가를 내리고 더 큰 이득을 취합니다. 그런데 오늘처럼 주가가 강력하게 지지선을 버텨주고 반등을 하면 황급히 다시 매수를 해서 약간의 이득을 취하고 손실 가능성을 차단합니다. 그로 인해 주가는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할 시 더 강하게 반등을 합니다. 오늘 딱 그런 모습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은 지지선 테스트를 통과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전반적인 투심이 안 좋은 상황에서 연말까지 남은 이 주간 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 일론 머스크의 매도, 신공장의 오픈, tax credit 법안 통과 등 테슬라의 주가가 다시 모멘텀을 얻기 위한 과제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해당 과제를 하나씩 클리어 해낼 때마다 주가는 서서히 다시 상승 동력을 얻기 시작할 것입니다. 한 가지 안 좋은 소식은 그게 연말 안에 이뤄질 가능성이 낮다는 거고, 그래도 긍정적인 소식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란 겁니다. 테슬라 주가는 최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뒤돌아보면 전고점을 돌파했다고 좋아했던 게 아직 채 두 달도 되지 않았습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약세였던 시기에 올해 안에 전고점 돌파도 어려울 거다, 내년은 돼야 전고점 돌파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얘기 진짜 많았습니다. 그 시절을 한번 뒤돌아보시면 현재 주가도 결코 낮은 가격이 아닙니다. 올해 시작과 비교하면 반대로 이십오 퍼센트 올라와 있습니다. 가장 좋았던 때와 비교하면서 괴로워하는 습관은 즐겁게 오래오래 투자하는데 별로 좋지 않은 습관이죠. 오히려 힘들었던 때를 뒤돌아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가진 투자자가 장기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시장은 긍정적인 사람에게 유리한 시장입니다. 장기 투자가 쉬워지기 때문에 수익률 측면에서도 유리하고 그보다도 멘탈 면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투자 일, 이 년 하고 관둘 거 아니죠. 평생 투자를 할 거라면 늘 즐겁고 행복해야 좋은 것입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번다 하더라도 하루하루가 괴롭고 힘들다면 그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이제 주말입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면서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리셋하는 주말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